생존자 오시죠? 여기서 첫 번째로 죽은 사람 벌칙 수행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똥게임 갓게임 이 화에 나왔던 데바데. 자, 살인마를 제가 먼저 스타트하고요. 생존자 세 명이 있습니다. 원래는 네 명인데 멤버가 어, 세 명만 이렇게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예.
Why?
잘 살아남으세요.
에?
저리 가, 저리 가, 이 자식. 너 때문에 들켰잖아, 이 멍청아!
<laughs> 루냉이 뭐하다 잡힌 거야?
아, 진짜 깜짝, 아, 진짜 소리 잘 안 들려서 그러냐고요.
자, 일 단계, 일 단계 식구는, 일 단계 식구는, 네, 발소리가 진짜 짧아요.
어, 아, 아, 나 진짜 깜- <laughs> 아,
십육 미터. 자, 발소리 때문에 반응 빨리 못하면은 훅 갑니다.
루냉이 불쌍하다.
<laughs> 루냉이가, 루냉아 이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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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와.
무섭단 말이에요.
어딨나?
루냉 아니야 괜찮아 가만히 있어. 내가 먼저 줄게.
어, 무섭단 말이에요.
야, 넌 살수야 너도 미안해.
또 죽어.
아, 웃겨. 아, 아, 무섭단 말이에요.
와 깜짝 놀랐네.
나, 나, 나 세팅이 기만이 있어가지고 발소리 안 들릴걸?
살인마 아저씨 살려주세요. 살인마 아저씨.
공주님?
<laughs>
뭔가야 살려줘. 사이 갔어 사이 갔어 살려줘.
예.
<laughs> 아니 뭔가야 제발 와줘. 제발 와줘 뭔가야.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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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Hi.
아, 아니 뭔가야 한 번 한 번 봐준 한 번 봐준다는 뜻이야. 아 빨리 빨리 이제 살려줘 이제 살려줘.
어!
아,
안돼 안돼.
뭔가야, 나랑 놀아야지, 이제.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말로 해야 돼. 와, 이 층도 있었네. 나 뭐 이 층 있는지 몰랐어.
우리 뭔가
뭐야, 뭐야. 기다려 보이소. 내, 아! 기다려 보이소. 기다려 보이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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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바로 뛰어.
저, 저, 저.
야, 나 목에 피 난다!
일로와.
갔다가, 갔, 갔다가,
뭔가를. 뭐야?
뭔가 뭔가 판자 판자 있는 쪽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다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그냥 죽어라 그냥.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갔다가, 일로 갔다가, 점프했다가, 유타님한테 갔다가, 유타님 없네?
뭔가야.
뭐지?
죽었어.
들어갔다가. 됐어.
<laughs>
아!
나와.
나왔쩡.
잘가.
안 돼!
아, 몰랐다.
아, 뭐야. 죽 쳐들었어.
헤헤헤헤.
와, 우리 한 번 걸리면 죽는다 이제.
음, 넌 마지막에 유리해주지. 예.
아, 뭐야. 근데 마지막 요리 했다면서 왜 따라와?
빨리 애들의 위치를 불어라 자식아.
음식인가요?
몰라, 나 저거 아니야. 야, 유대, 유대감 아닙니다.
헤어졌, 헤어졌어.
그럼 죽어야지.
아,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아이고 잘못 돌았네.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예요.
잘못 돌았네. 아이 잘 가십시오 바이.
어, 뭐야, 앉았는데. 아,
<laughs> 연습했다니까. 아니 뭐 여기서 한 바퀴 더 돌면 끝나는 거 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오 형님 이 자식.
싸다고?
오케이 후다닥 후다닥
<laughs> <laughs>
오호. 이거 재밌어, 이거. 젠장.
빠이르 이 토, 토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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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었다!
나다! 어, 미안, 말, 말, 섞였다.
오, 앞에 게.
미안. 나 있다!
살려주세요.
넌 날 이길 수 없다.
어, 리얼 몽.
이 세상을, 아, 뭐야, 잠깐만.
아, 몽까야.
아, 들었어.
따준다네.
아, 잘 숨어 있었는데.
야야, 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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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문 열어, 대문.
눈행아!
안 돼!
안돼!
안 돼!
하지. 야, 왈리 갈리.
직진, 직진, 직진. 뭔가, 뭔가, 뭔가. 여기로 직진하면 대문이야.
오케이. 좋았어.
일단 대문 열어. 일단, 일, 일단 문을 열어.
이제 대문 나가는 거야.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오케이.
잠깐만, 이거 토끼 자식 바로 오는데?
두시, 두시, 두시.
토끼 내 앞에 대문에 토끼가 있다.
원에 와, 원에 와버리네.
어!
안녕. <laughs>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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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와보시지롱.
여기다.
안돼!
여기지. 문 열고 있지. 문 열고 있지. 오, 나니?
This is 출구.
도망가.
What is 출구?
오, 안 돼.
뭐, 지마!
따.
<laughs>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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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오케이, 오케이. 아, 루냉, 루냉이 살려야지. 아, 루냉이 살려야지.
오케이, 루냉이 살리고 날 죽여.
뭔데? 어, 협상이야?
살려줘! 살려줘!
아니, 루냉이를 살리고 저를 죽이라고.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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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루냉이 놔줄게, 일로 와.
오케이, 일단, 일단, 아니야, 일단 살려야지, 내가. 치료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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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오케이.
아, 진짜 희생하려고.
여기서 이제 바로 그냥, 바로 싸이 그냥. 두시, 두시.
아유, 형님.
형님, 형님, 형님. 진정, 진정하자, 진정하자니까요.
모두를 살릴 수 있을 줄 알았어? 모두를 살릴 수 있을 줄 알았냐고, 자식아.
아, <laughs> 형님. 아, 잠깐만요. 아이.
아유, 희생 엔딩인가.
아이, 뭐.
뒤로 나갔다.
마음에 듭니다.
아, 잠깐만요.
뭔가야, 선택해라. 둘 다 같이 나갈래? 아니면은 혼자서 나가고 그냥 사이 죽는 거 볼래?
아, 그냥, 그냥 제가, 제가 저, 저를 거세요, 그냥.
제가 대인을 위해 희생하겠습니다.
저런, 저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이 그냥 희생하는 모습 보여주면은 둘 다 살려줄게. 아, 그냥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저 형님을 위해서 새로운 몸으로 왔어요.
대신, 대신 뭔가가 누워야 돼. 눕는 모습 보여줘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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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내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 데려가라, 이 토끼 자식아.
아, 이거, 이거 정성이 아주 가득하구만.
자, 일단 여기, 여기 가서 얘기 좀 하시죠.
야, 이러고 둘 다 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뭐 여기까지 오십시오. 아, 다 나가셔야지.
아, 감사합니다.
싫어, 이 토끼 가면아, 멍청아.
뭐 이 자식?
맞아. 뭐 생긴 건 못생긴 건 못생겨가지고 네가
맞아.
이 자식!
토끼 가면
어!
이 자식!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자식이 막 뭔가 네 얼굴 마음에 안 들었어, 자식아.
안 돼!
어,
나한테
에헤.
어, 잠깐만.
죽었어!
아, 자체 모자이크.
아,
으헤, 끼끼끼.
잠깐만, 예, 유, 유 박사님?
아, 사이 어디 갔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사이야. 아, 이 자식은 처음 걸리는 건 말이야. 오케이, 갈고리로 가자고.
아, 나 처음 걸렸어?
바로 엔, 뭐야? 응? 갑자기?
발자국 없애고 튀기!
아이, 뭐야?
할 수 있어.
여기 아까 내가
가나요 이거? 가나요?
어 여기 앞에 개, 개구 하나 있었는데?
안돼요.
어디 갔어? 이 자식 개구, 개구로 나가려고? 비기! 사이TV 보기. 오케이, 위치 확인.
어 뭐야 개구. 아 반대편이다.
사이TV 위치 확인. 배차장. 여기다.
뭐야 개구 찾았어?
여기쯤일 거야. 어? 저, 아니 널 찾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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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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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이러지 맙시다. 왜 그래요?
후후. 아이 뭐 날 상대로 지금 개구로 도망치려고? 나 데바데 사백 시간 고인물이야.
안녕.
와.
<laughs>
<laughs> 이번엔 꼭 산다.
아 얘도 직접 썼어.
가지야.
<laughs> 아 뭐
유타 유타 죽이려고 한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뒤에! 아 키버티!
오늘만 뭐야, 피를 봤는데 좋아하는구만.
<laughs>
그럼 내가 그 피맛 한번 느껴보겠다.
좋아.
아!
네, 도망쳐.
살려줘! 아 형님!
느껴라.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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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할게요! 아 살았다!
살았다고? 아니,
어 뭐야! 오 야야 깜짝아 안돼.
오, 쉣.
일단 걸어놓고 본단 마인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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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마세요 진짜.
아야!
아!
움직이지 마! 다시 움직이고 있어. 어, 옷도 이상하게 입어가지고. 네, 그만.
바이.
야이씨 바로 살리는 게 어딨어 멍청아.
자 이제 나머지 어딨냐? 나머지.
몰라 멍청아.
어디에 있는 거지?
유타 가운데 있어요. 유타 가운데 어떤 집 같은 데 있어요.
<laughs> 이렇게 배신을. 안 돼.
오케이.
유타 가운데 집, 집 기어다니고 있다.
맞아요. 집 안에 있어요.
안 돼.
오늘은
집 안에.
나가야 돼.
내 복수가 먼저다.
유타 집안에, 집안에 있습니다. 빨리 죽여주세요. 빨리 가서.
너를, 너를 바로 죽여버릴 거야. 발바닥
<laughs>
예.
아, 네.
너의 갈비뼈, 너의 엉덩이.
안돼.
이렇게 되면은 남은 건, 자, 개구멍에 들어가라고 이 멍청한 자식. 너 저번에 나의 개구멍에 복수!
아, 무슨 두 번 다, 두 번 다 개구멍이 나왔어.
개구가 정말 잘 뜨는구만. 아 근데 열리기 전에 다 떠버리네 근데.
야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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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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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앞에 사이.
아, 어디, 어디, 앞에 사이 어디? 저긴가?
저 저 저 앞에 앞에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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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야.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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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이 사람 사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어,
<laughs>
어딘데? 사이 어딘데? 여기다.
보호도 왜 못 잡아?
어 뭐야 야야야 뭐야 때린 거야?
아하! 앞이 안 보여. 그 선생님, 앞이 안 보여. 저로 갔다가? 아, 앞이 안 보여. 하지 마, 하지 마. 아,
띠용.
모두 가운데 세계수로 모여.
아이, 뭔가 우리는 게.
어, 저기 있다. 발전기 세계수 근처 저쪽. 어, 우리 우리 뒤에 있다.
아, 뭐 무섭지 않네.
생존자를 모아주다니 너무 고마운 걸.
아, 여기 오시죠?
아.
<laughs> 모두 손전등을 전방 앞으로.
쏴! <laughs> 쏴!
짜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laughs> 쏴!
짜이! 아!
아, 나 없어 이제. 잠깐만.
와리가리.
전방 앞으로.
손전등이 없는 순간부터 죽는 것이 아따가.
아, 내가 대신 사줄게. 뚜시.
유단이 어디 있을까?
와, 유타.
발전기 쇼.
와, 유타님 뭐합니까? 거의 뭐 트롤이시네.
뭐 밀려났는데 이게 뭐지?
<laughs> 못 걸어, 못 걸어.
아, 이게 뭐야?
한 번만 맞아줘, 한 번만 맞아줘. 안 돼.
어, 됐다!
<laughs>
거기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그, 그, 그.
<laughs> 한 사람 잡았다.
어? 어, 고마워, 친구.
어?
너한테 이걸 줄게.
두 명이 보이네? 아, 세 명이 보이잖아. 야, 야, 야.
아이야.
발사! 어, 끝났다.
어허, 앞에 보이는 사람이 누굴까?
야, 야, 너 뭐야, 너 부, 부르소리 뭐냐?
누굴까?
어, 막혔어, 뭐야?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뭐야?
어, 잠깐만, 넘어가서 막혔어.
아, 뭐야? 하필 하필 또 적이네.
에린이한테 당한 기분이 어때?
근데 나 제리라서 할 말이 없어.
아, 앞, 앞에 안 보여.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화면 너무 흔들려. 아, 저, 아, 앞에, 앞에 안 보여.
내가 그게 바로 너의 몸무게다.
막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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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뚜시, 뚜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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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뚜, 야, 야, 근데 진짜, 야, 열심히 해주십시다, 사이님이랑 유타님.
하지 마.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아!
<laughs> 도망가!
<laughs>
탈출!
도끼 던져!
도망쳐.
오, 뭐야, 깜짝아.
드디어 토끼가 도, 도끼를 도끼를 던지기 시작했다. 지능을 가졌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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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알아야 되겠네.
아!
은행 이 자식 뒤를 봐라.
오!
내가 여기 있다. 날 한번 쫓아가 보시지.
귀? 아하! <laughs> 유타님도 죽여야 되겠네.
그럼 나도 탈출하겠다. 잘 있어라. 아, 여기서 농락하자.
영어 영어 영어.
아,
아이고 와보시지? 아니 뭐 도끼라도 한번 던져보시든지.
나 두고 갈 거야? 나 두고 갈 거야? 나 도끼가 없어.
아, 도끼 한번 던져봐. 도끼 한번 던져.
루데 빨리 잡아!
도끼가 없어.
잡으면
길게 잡아!
뚜시 뚜.
야!
아!
오, 나이스.
뭐지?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유타님, 나와 평생 있으면서 이십사 시간 애교를 듣는 거야, 알겠지?
아이,
<laughs> 빨리.
이십사 시간 애교야.
와, 얼마나 진짜 걸까?
야야야, 안되겠다.
예.
난, 난죽택이다. 나는 죽음을 선택한다. <laughs> 뭔가 개구 찾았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열어?
아,
아, 그거 이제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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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열려.
들어.
어디 보자.
왜, 왜, 왜 했어, 이게?
어디 보자.
나는, 나는 죽음을 택하겠다.
어디 갔을까?
야, 열렸잖아, 열렸어, 열렸다고, 열렸다고, 뭔가야.
유타님 추측.
개구멍.
어떻게 유타님 뭐 어떻게 도와줘?
뭐, 어딨어?
아, 유타 죽었어. 네가 죽였잖아.
아니, 이미 죽어, 이미 죽, 너가 죽였어.
아, 저 죽였어요? 와!
어, 좋은데?
눈행군 생존, 생존자 오시죠? 여기서 첫 번째로 죽은 사람 벌칙 수행입니다.
어, 더, 더 제일 먼저 걸린 사람 어때?
오케이, 오케이. 머리가 지금 날 찾아온다. 내 모발이 탐나. 뭐야? 오이, 미안하다. 근데 자, 자네를 바치고 난 살아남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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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온다 그거 온다.
<laughs> 페이크. 아, 아, 야. 아이 뭐 한번 와봐, 와봐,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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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잘 가요.
<laughs> 아이고, 사이, 사이님?
사요나라.
톱구 하시죠? 진짜 철저하게 농락시켜드리겠습니다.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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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꾸요?
말,
살려줘, 제발.
일단 도망가.
아, 형님, 안돼, 안돼, 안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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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 기회를. 안돼, 집 한번 줄게. 아.
못 가면!
뭘 봐요 아저씨. 아 아저씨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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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그거 안 돼. 그거 오바. 아 끊어 끊어 빨리 이에스씨 이에스씨. 아 나 잔인해.
안 돼, 안 돼.
이 모두 직처를 하는 위협을 달성하다니.
이 자식 감히 나를 어?
아, 내가 볼 때는 톡구가 근데 한 방이 너무 좋았어. 인정?
에? 그럼 이제 뭐해?
이건 인정 못합니다. 중구 합시다, 중구.
아, 같은 톱구잖아요.
오케이, 마지막 중구로 뭐 오케이 하면은 인정할게. 인정하고 벌칙 수행함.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유타님 벌칙으로 홍어 갈아서 마시기.
나. 아, 세이크 가능.
아, 오.
돌았다.
이거 이제 막상 촬영할 때 이제 개후회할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세이크 얹고 오레오까지 얹어서 먹을 수 있어.
와 분명 와.
<laughs>
아, 근데 나 자신 있음.
와, 진짜 한 번만 살려달라고 말한다, 그때. 백 퍼센트다, 이거.
일로 와봐.
나 살려.
오케이, thank you. Nice.
뭐야, 전기톱 소리 들려.
Nice.
안 살려.
개꿀이죠 이거. 이러면은 작집 작집 저거 심리전 안 해도 돼요. 여기 판자 없죠? 빼버렸죠?
삼백육십 도 회전. 안돼 형님. 오케이, 눈행이 위치 알려드림.
아, 거기는 머스타드죠.
오케이, 루닝 위치 어디야? 알려줘.
오케이, 눈행이 지금 내 머리 방향으로 그냥 쭉 직진하면 됩니다.
아, 발전기 돌리는구나. 오, 진짜네?
아! <laughs>
눈행아, 고맙다 눈행아.
어, 뭐야! 아니, 불구를 가져와?
그래요. 홍어 쉐이크를 먹기 싫으면.
튀어봤자 튀어봤자. 어, 잠깐만. 어, 저기 있구만. 어. 색적 완료.
형님? 아!
유타님.
이 괘씸한 녀석. 얌전히 있어. 알았지? 얌전히 있어, 얌전히. 아, 얌전히 있어.
형님 잘 씹.
아하. 얌전히 있어. 어차피 어차피 죽었는데. 어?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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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전.
뭐. 오케이. 네 친구, 네 친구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laughs> 아, 안녕하신가?
아, 아, 무리 중에 한 명이라도 살려서.
안녕하신가? 안 돼! 내 앞에서 사람을 죽이고 이런 잔인한 살인자여서 안 돼!
네.
할 수가 없어.
저거!
돼지 같은 녀석, 돼지 같은 소리를 내다니.
뭐라고 이 자식아? <laughs>
아, 돼지 녀석.
가라.
꿀꿀이.
압도, 압도적이다.
홍어 쉐이크?
무슨 말씀이시죠?
<laughs> 호머쉐이크.
왜요?
기억이 안 나는군요.
벌칙은 차후 공개되겠죠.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데드바이 데이라이트였습니다. 어마무시한 이것은 진정 탈출 게임인가 <laughs> 참교육 게임인가, 정말 재밌었, 재밌었던 인생이었다.
대리님.